월가 역사상 뭐 가장 성공적인 투자자 중 한 명으로 꼽히는 피터 린치 있잖아요.
네, 전설적인 인물이죠.
그가 십삼 년 동안 연평균 수익률이 무려 이십구 점 이 퍼센트였다고 하는데 이게 정말 가능한 수치인가요?
사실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기록이죠.
그렇죠. 흔히 아는 기업에 투자하라 이 한마디로 딱 요약되곤 하는데 사실 그게 전부일 리는 없잖아요.
물론이죠. 그건 정말 빙산의 일각에 불과해요.
그래서 오늘은 이 한 문장 뒤에 숨어있는 그의 아주 정교한 투자 시스템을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아주 좋은 접근이에요. 피터 린치의 철학은 그냥 몇 가지 규칙의 나열이 아니거든요. 음, 뭐랄까, 네 개의 아주 중요한 톱니바퀴가 서로 맞물려서 완벽하게 돌아가는 하나의 시스템에 가깝다고 봐야 해요.
네 개의 톱니바퀴요? 어떤 것들인가요?
일단 첫째는 일상에서 남들이 못 보는 기회를 먼저 포착하는 거고요. 둘째는 그걸 아주 냉철한 분석으로 검증해내는 능력이죠.
아하, 관찰과 분석?
그리고 셋째는 시장의 온갖 소음들, 그러니까 뭐 경제가 어떻다더라 하는 그런 예측들을 의도적으로 그냥 무시해버리는 거예요.
예측을 무시한다? 이것도 흥미롭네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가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데요. 바로 가장 큰 적인 자기 자신의 심리를 완벽하게 통제하는 겁니다.
결국 심리전이군요.
맞아요. 이 네 가지가 유기적으로 연결돼서 시장이 비효율적으로 움직이는 바로 그 틈새를 체계적으로 공략하는 그만의 방식이었던 거죠.
좋습니다. 그럼 가장 흥미로운 첫 번째 톱니바퀴부터 한번 시작해보죠. 일상 속 경험을 활용하라. 이게 솔직히 좀 순진하게 들릴 때도 있거든요. 지금처럼 인공지능이랑 초고속 트레이더들이 지배하는 시장에서 평범한 개인의 경험이 정말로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을까요?
아주 정확하고 또 핵심적인 질문이에요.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이 바로 린치 전략의 시작점입니다. 그 유명한 레그 스타킹 사례를 한번 볼까요?
네, 아내분 칭찬에서 시작됐다는 그 이야기요?
맞아요. 린치가 이 회사에 처음 주목한 건 아내가 어, 이 스타킹 품질이 정말 괜찮네 라고 한 그 말 한마디 때문이었어요.
거기까진 많이 알려진 이야기죠. 그런데 좋은 제품이라고 해서 다 대박나는 건 아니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거기서 멈췄다면 그냥 좋은 제품을 아는 소비자에서 그쳤겠죠. 린치가 진짜 주목한 건 제품의 품질 자체가 아니었어요.
그럼 뭐였죠?
바로 그 스타킹이 팔리는 장소였습니다.
장소요?
네, 그 당시 스타킹은 보통 어디서 팔았을까요?
음, 백화점 아니면 뭐 전문 매장 같은 곳 아니었을까요?
정확해요. 한 달에 한두 번 갈까 말까 한 백화점에서 팔렸어요. 그런데 레그스는 달랐습니다. 사람들이 매주 장을 보러 가는 슈퍼마켓 계산대 바로 옆에 진열되기 시작한 거예요.
아, 생각해보니 위치가 완전히 다르네요. 접근성 자체가 비교가 안 되는데요?
이건 그냥 판매 채널 하나가 추가된 게 아니에요. 시장의 판도를 바꾸는 말 그대로 유통혁명이었습니다.
린치는 이걸 접근성 기반의 유통해자, distribution moat라고 놨어요. 소비자의 동선 가장 가까운 곳을 완벽하게 선점해서 경쟁자들이 따라올 수 없는 벽을 쌓아버린 거죠.
와.
월가 분석가들이 사무실 책상에 앉아서 복잡한 재무제표만 들여다보고 있을 때 린치는 아내와의 대화, 그리고 동네 슈퍼마켓 진열대에서 이런 거대한 변화의 신호를 읽어낸 겁니다.
이게 바로 전문가들이 놓치는 현장의 지식, 국지적 지식이라는 거군요.
네, 바로 그겁니다.
그럼 타코벨 사례도 비슷한 맥락으로 볼 수 있겠네요. 사실 이건 더 신기해요. 저렴한 타코에서 어떻게 높은 수익이 나는 구조를 봤을지. 언뜻 보면 그냥 싸게 많이 파는 박리다매 사업 같잖아요.
여기서 이제 린치의 날카로운 분석력이 드러나는 거죠. 그는 그냥 타코벨 장사 잘 되네 에서 그치지 않았어요. 타코 하나하나의 경제학, 즉 단위 경제학을 아주 깊게 파고들었습니다.
단위 경제학이요?
네, 쉽게 말해서 타코 하나를 팔면 원가가 얼마고 이윤이 얼마 남는지를 뜯어본 거예요. 뜯어보니까 햄버거 패티보다 고기는 훨씬 적게 들어가면서도 치즈나 야채 같은 걸로 충분히 소비자에게 만족감을 줄 수 있는 구조였던 거죠.
아, 재료비는 낮은데 소비자 만족도는 높다.
맞아요. 마진이 아주 많이 남는 구조적인 원가 우위를 가진 음식이라는 걸 간파한 겁니다.
와, 단순히 싸고 맛있다가 아니라 그 원가 구조까지 꿰뚫어 본 거군요. 대단하네요.
그렇죠. 게다가 그게 다가 아니었어요. 당시 타코벨은 막 캘리포니아 남부에서 중부 지역으로 확장하던 아주 초기 단계였거든요.
아, 성장 가능성도 엄청났겠네요.
네. 앞으로 미국 전역으로 뻗어나갈 그 성장 스토리가 눈에 훤히 보였던 거죠.
그런데 이 투자는 결국 펩시콜라에 인수되면서 기대만큼 큰 수익을 내지는 못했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이건 아무리 분석이 완벽해도 엠 앤 에이 같은 외부 변수는 우리가 통제할 수 없다는 걸 보여주는 아주 좋은 교훈이 됐죠.
듣다 보니 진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생겨요. 내가 좋아하는 제품이니까 이 회사 주식 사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건 정말 위험하잖아요. 레그스 같은 성공 사례 하나 뒤에는 우리가 모르는 실패 사례가 수백 개는 있을 텐데요. 좋은 제품이랑 좋은 투자를 어떻게 구분해야 할까요?
바로 그게 함정이고 린치 자신도 가장 강력하게 경고했던 부분입니다. 내가 이 제품을 좋아하니까 이 회사는 무조건 잘 될 거라고 믿는 것. 이게 바로 확진 편향이라는 아주 무서운 덫이거든요.
그렇죠. 저도 그런 실수 많이 해봤어요.
이 편향을 그가 어떻게 극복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좋은 사례가 노넌센스 스타킹 이야기예요.
레그스의 경쟁사가 비슷한 제품을 내놓고 심지어 레그스 바로 옆 매대에 제품을 깔기 시작한 거죠.
어, 이건 정말 직접적인 위협이네요.
그렇죠. 린치는 이거 직접 확인해 봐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매장을 직접 돌면서 그 노넌센스 스타킹을 육십오 켤레나 사들였어요.
네, 육십오 켤레나요. 그걸 다 뭐 하려고요?
자기 회사 여직원들에게 전부 나눠주고 직접 신어보고 테스트해달라고 부탁한 겁니다.
와, 정말 철저하네요. 결과는 어땠나요?
직원들의 피드백은 아주 냉정했습니다. 한마디로 품질이 기대 이하다.
아,
그 한마디에 린치는 이 회사에 대한 투자를 그냥 접었습니다.
여기서 얻을 교훈이 아주 명확하네요.
네. 일상 속 경험은 어디까지나 훌륭한 아이디어의 출발점일 뿐이라는 것. 최종 투자 결정은 반드시 숫자에 기반한 냉정하고 철저한 심층 실사를 거쳐야만 한다는 겁니다.
그의 유명한 말처럼 가장 많은 돌을 뒤집어 보는 사람이 이기는 법이군요.
정확합니다. 수많은 돌을 뒤집다 보면 그중에 진짜 보석이 숨어 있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가 보죠. 그렇게 발굴한 아이디어가 진짜 좋은 투자인지 검증하는 과정. 좋은 제품도 경쟁사가 금방 따라 만들면 사실 소용없잖아요. 이걸 막아주는 경제적 해자라는 개념이 여기서 등장하는군요.
네, 워런 버핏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바로 그 개념이죠.
이게 사실 말이 좀 어려운데 쉽게 비유를 들어주실 수 있나요?
그럼요. 우리 회사가 아주 특별한 예금 통장을 하나 가지고 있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 통장은 연 이십 퍼센트의 이자를 줍니다.
연 이십 퍼센트요. 꿈의 통장이네요.
그렇죠. 이게 바로 기업의 자본이익률, 알오아이씨예요. 내가 가진 돈으로 얼마나 돈을 잘 버느냐는 거죠. 그런데 이 통장을 유지하는 데 드는 수수료는 연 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이게 자본비용, cost of capital입니다.
아, 들어가는 돈보다 버는 돈이 훨씬 많군요.
네, 해자라는 건 다른 은행들이 왜 우리처럼 이렇게 좋은 연 이십 퍼센트짜리 예금 통장을 만들지 못하는가에 대한 이유입니다.
아하, 그게 독보적인 기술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강력한 브랜드일 수도 있겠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그 해자가 무너진 대표적인 사례로 린치가 천구백구십 년대에 애플을 들었어요.
그 당시 애플이요?
네. 당시 애플이 시장 점유율을 높이려고 자사의 핵심 자산인 맥킨토시 운영체제, 오에스를 다른 피씨 제조사들도 쓸 수 있게 라이센스를 풀어줘 버렸어요.
어, 그럼 어떻게 됐나요?
결과는 치명적이었습니다. 온갖 복제품들이 쏟아져 나오면서 애플만의 독보적인 가치, 즉 그 강력했던 해자를 자기 손으로 허물어버린 셈이 됐죠.
아, 단기적인 점유율을 얻으려다 장기적인 경쟁력을 잃어버렸군요.
네.
그래서 린치는 단순히 지금 돈을 잘 버는지가 아니라 그 돈을 벌게 해주는 핵심적인 해자가 앞으로도 튼튼하게 유지될 수 있는지를 아주 날카롭게 본 겁니다.
특히 린치는 모두가 망했다고 외면하는 위기의 기업, 소위 말하는 turnaround 기업에서 기회를 찾는 걸 즐겼다고 들었어요. 이건 정말 모두가 도망칠 때 불 속으로 뛰어드는 셈인데 엄청난 용기가 필요했을 것 같아요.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크라이슬러입니다.
아, 그 유명한 사례.
네. 린치가 투자할 당시에 언론에서는 매일같이 파산할 거라고 떠들었고 시장은 그야말로 공포 그 자체였어요.
네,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린치는 그런 분위기에 전혀 휩쓸리지 않고 오직 사실, facts만 봤습니다. 그리고 크라이슬러의 재무제표를 딱 열어봤죠.
거기서 뭘 발견한 건가요?
놀랍게도 당시 크라이슬러의 금고에 이십억 달러의 현금이 쌓여 있었습니다.
네, 망해가는 회사에 현금이 그렇게 많았다고요?
네. 회사가 앞으로 삼 년 동안 단 한 푼도 못 벌어도 충분히 버틸 수 있는 돈이었어요.
와.
시장은 당장 내일 망할 것처럼 패닉에 빠져 있었지만 숫자는 그 공포가 과장됐다고 명확하게 말해주고 있었던 거죠.
이야, 이게 바로 감정이 아니라 사실에 기반한 역발상 투자의 정수네요.
그렇죠.
애플의 아이팟 사례는 또 다른 관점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이건 망해가던 회사가 살아난 거라기보단 완전히 새로운 엔진을 단 경우잖아요.
맞습니다. 이 사례는 기업의 펀더멘탈이라는 게 얼마나 역동적으로 드라마틱하게 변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천일 년 무렵만 해도 애플의 피씨 사업은 정말 지지부진했어요. 거의 뭐 아는 사람만 쓰는 그런 컴퓨터였죠.
네, 그랬죠. 하지만 린치는 그때도 애플이 괜찮은 대차 대조표와 현금을 충분히 갖고 있다는 점에 주목했어요. 그때 아이팟이 등장합니다.
이백 달러짜리 기계를 팔아서 백오십 달러가 남는다는 그 전설의 제품 말이죠.
네, 마진이 말이 안 되는 수준이었죠.
어떻게 그게 가능하죠?
바로 그겁니다. 그 엄청난 마진이 만들어낸 막대한 현금이 애플이라는 회사를 형편없는 상태에서 대단한 상태로 완전히 바꿔놓은 동력이 됐어요. 그리고 그때 벌어들인 돈이 훗날 세상을 바꾼 아이폰 개발의 밑천이 된 거고요.
아, 그렇게 연결되는군요.
그런데 린치는 이 주식을 사지 못했어요. 평생의 가장 큰 실수 중 하나로 꼽았는데 혁신적인 제품 하나가 기업의 재무구조 전체를 어떻게 바꿔놓을 수 있는지 그 파괴력을 간과했기 때문입니다.
듣고 보니 알겠어요. 그러니까 핵심은 지금 당장 우량한 회사를 찾는 게 아니라 지금은 좀 별로여도 앞으로 굉장히 해질 명확한 경로가 보이는 회사를 찾는 거군요. 와, 근데 이건 훨씬 더 어려운 일 같은데요.
정확해요. 그래서 어려운 거죠. 시장은 보통 가장 최근의 나쁜 소식에만 집착하거든요.
최근 편향이라고 하죠.
네, 바로 그 최근 편향, recency bias의 허점을 파고드는 겁니다. 그래서 린치는 기업을 뭐 저성장주, turnaround주, 고성장주 같은 여섯 가지 유형으로 꼼꼼하게 나눠서 각기 다른 전략을 썼어요.
자사주 매입 같은 것도 단순히 주가 부양책으로 본 게 아니라 우리 회사 미래는 우리가 가장 잘한다는 경영진의 아주 강력한 신호로 읽었고요. 예요? 개별 기업 분석은 이제 좀 알겠는데 그럼 경제 전체는요? 금리가 오르고 불황이 닥치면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도 힘들잖아요. 그런데 린치는 거시경제 예측을 무시하라고 했다면서요. 이건 좀 너무 극단적인 주장 아닌가요?
경제 예측에 십삼 분을 썼다면 그중 십 분은 낭비한 것이라는 그의 말이 아주 유명하죠.
네, 저도 그 말 듣고 좀 충격받았어요.
이건 단순한 농담이 아니에요. 우리의 한정된 시간과 에너지를 어디에 쓸 것인가에 대한 아주 중요한 전략적 선택입니다. 린치는 이코노미스트들이 지난 열한 번의 경기 침체를 무려 서른세 번이나 예측했다는 농담을 하곤 했어요.
허허, 서른세 번이나요?
그만큼 예측의 정확도가 형편없다는 거죠. 어차피 맞지도 않을 예측에 에너지를 쏟느니 우리가 직접 분석하고 확인할 수 있는 개별 기업의 펀더멘털에 집중하는 게 훨씬 효율적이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그게 오컴의 면도날 원칙하고도 통하는 것 같아요. 불필요한 가정은 다 잘라내고 본질에 집중하는 거요.
맞습니다. 월스트리트는 종종 투자자에게 복잡성을 팔아서 이익을 얻으려고 하잖아요. 하지만 린치는 불확실한 미래 가정을 배제하고 지금 당장 확인할 수 있는 객관적인 사실, facts now에 집중하는 단순 명료한 접근법을 홍보한 거죠.
그렇다고 모든 경제 데이터를 아예 안 본 건 아니겠죠? 불황이 오면 소비가 줄어드는 건 명백한 사실이잖아요.
여기서 아주 중요한 구분이 필요해요. 린치가 무시하라고 한 건 미래에 대한 예측이지 현재 상황에 대한 진단이 아닙니다.
아, 예측과 진단은 다르군요.
네, 의사가 환자를 진찰하듯이 지금 우리 기업이 처한 운영 환경을 객관적으로 파악하기 위해서 데이터를 쓴 거죠. 예를 들어서 국가부채 수준이나 저축률, 중고차 가격, 유가 같은 현재 객관적인 데이터들. 이런 것들은 투자 결정을 내릴 때 감정적인 부분을 배제하고 객관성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이건 점을 치는 게 아니라 사실을 확인하는 행위니까요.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요소네요. 솔직히 이게 가장 어려운 부분 같아요. 좋은 주식을 고르는 법을 아무리 배워도 시장이 폭락해서 내 계좌가 파랗게 물들면 정말 이성적인 판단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머리로 아는 것과 가슴으로 느끼는 건 다르니까요.
이 심리 관리를 린치는 도대체 어떻게 했을까요?
린치는 시장 하락과 경기 침체는 비나 눈처럼 피할 수 없는 현실이라는 사실을 그냥 온전히 받아들이는 것부터 시작해야 한다고 강조했어요. 주식시장은 원래 그런 곳이라고 그냥 인정해버리는 거죠. 이게 바로 손실 회피 편향을 이겨내는 가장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아, 그 유명한 손실 회피 편향이요? 십만 원을 벌었을 때의 기쁨보다 십만 원을 잃었을 때의 고통이 두 배는 더 크게 느껴지는 그 심리.
네, 맞아요.
그 배 아픈 고통이 패닉 매도의 주범이거든요.
정말 그 고통은 사람을 미치게 만들죠.
그렇죠. 하지만 하락장이 원래 주기적으로 오는 손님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그 손님이 왔을 때 당황하지 않고 아, 또 오셨네요 하고 버틸 수 있는 심리적인 방패, 방화벽이 생기는 겁니다.
그걸 받아들이는 게 중요하군요.
네, 린치가 스타벅스나 엔비디아 같은 대박 주식을 놓친 자신의 실수를 스스럼없이 인정한 것도 같은 맥락이에요.
아, 그것도 심리적인 거군요.
그럼요. 완벽한 투자는 없다는 걸 인정하고 아, 그때 살 걸 하는 그 후회 편향에 얽매이지 않고 다음 기회에 집중하는 거죠.
오늘 이야기 중에 가장 충격적인 말은 나는 변동성을 사랑한다. Love volatility 라는 거였어요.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변동성을 어떻게든 피해야 할 리스크, 거의 뭐 질병처럼 여기는데요.
그게 바로 린치 철학의 정수입니다. 생각의 틀을 백팔십 도 완전히 뒤집는 거죠.
어떻게 그럴 수 있죠?
변동성을 내 돈을 깎아먹는 무서운 적이 아니라 내가 평소에 눈여겨보던 좋은 기업의 주식을 바겐세일 가격에 살 수 있는 절호의 기회로 여기는 겁니다.
아, 관점의 전환이네요.
네, 와윰 브랜즈 주가가 시장 공포 때문에 십사 달러에서 일 달러까지 폭락했을 때가 있었어요.
십사 달러에서 일 달러너? 거의 휴지 조각이 된 거네요.
그렇죠. 남들은 공포에 질려서 다 던졌지만 린치는 이가 웬 떡이냐 하면서 그 주식을 더 샀어요. 결국 그 주식은 나중에 사십이 달러에 팔렸죠.
와, 그런 행동은 정말 아무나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주가가 계속 떨어지면 내가 틀렸나 하는 의심이 들 수밖에 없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행동에는 아주 단단한 단 하나의 전제 조건이 붙습니다.
그게 뭔가요?
바로 자신이 무엇을 소유하고 있는지 완벽하게 알고 있을 때만 가능하다는 겁니다. 내가 투자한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에 대한 깊고 단단한 확신이 없다면 시장의 집단적인 공포를 절대로 이겨낼 수 없어요.
결국 모든 게 다 연결되네요. 첫 번째, 두 번째 단계에서 했던 철저한 분석이 네 번째 단계인 심리 관리의 기반이 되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시스템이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보유했다는 사실에 다들 놀라는데요. 이건 소수 종목에 집중 투자라는 다른 대가들의 말과는 완전히 정반대잖아요. 그냥 이것저것 닥치는 대로 다 산 건가요?
언뜻 보면 그렇게 보이지만 여기에도 집중과 분산의 역설적 균형이라는 아주 정교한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집중과 분산의 역설적 균형이요?
네. 린치의 분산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잘 모르니까 위험을 회피하기 위해서 여러 개에 나눠 닫는 그런 분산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열 배 오르는 주식, 즉 십루타를 하나라도 더 찾아낼 확률 자체를 높이기 위한 탐색적 분산이었습니다.
아, 아까 그 가장 많은 돌을 뒤집는 자가 승리한다는 말과 바로 연결되는군요.
정확합니다.
돌 열 개를 뒤집으면 보석이 하나 나올 수 있지만 천 개를 뒤집으면 백 개가 나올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이렇게 넓게 탐색해서 일단 진짜 보석, 즉 승자를 찾아내면 그 종목에는 더 큰 비중을 실어서 집중하는 전략을 결합한 겁니다.
아, 그러니까 처음에는 넓게 탐색하고 확신이 드는 소수에는 깊게 집중하는 방식이군요.
네, 넓게 탐색해서 깊게 집중하는 거죠.
오늘날처럼 인공지능과 알고리즘이 시장을 지배하는 이런 환경에서도 이런 인간적인 접근 방식이 여전히 유효할까요?
저는 오히려 더 중요해졌다고 봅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들어볼수록 시장이 아무리 복잡해져도 결국 투자의 본질은 좋은 기업을 싸게 사는 것이라는 걸 계속 일깨워주죠. 둘째, 데이터가 모든 것을 압도하는 시대에도 여전히 발로 뛰는 성실한 현장 조사를 통해서 초과 수익을 낼 수 있다는 희망을 줍니다. 기관 투자자들조차도 이제는 린치처럼 이런 현장의 정성적인 정보를 어떻게 수집하고 분석할지 고민해야 한다는 숙제를 던져주고요.
들어볼수록 정말 놀랍네요. 결국 피터 린치의 성공은 정보 우위, 펀더멘털 분석, 거시적 회의론, 그리고 심리 통제. 이 네 가지 요소가 따로따로 노는 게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강화하면서 맞물려 돌아가는 하나의 완벽한 시스템의 결과물이었군요.
맞아요. 스스로를 강화하는 선순환 시스템이죠. 일상 관찰로 아이디어를 얻고 냉철한 분석으로 확신을 다지고 시장의 소음은 차단한 채 그 확신을 바탕으로 시장의 공포를 기회로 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피터 린치가 오늘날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에게도 여전히 강력하고 또 실용적인 길을 보여주는 이유라고 생각해요.
오늘 피터 린치의 투자 세계를 깊이 들여다보니 성공적인 투자는 단순히 숫자를 잘 보는 기술이 아니라 세상을 관찰하는 태도와 인간 심리를 이해하는 지혜가 결합된 하나의 예술에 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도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여러분도 투자 여정에서 가장 많은 돌을 뒤집어보는 그 과정 자체의 즐거움을 발견하시길 바랍니다. 어쩌면 다음 십루타 종목은 화려한 보고서가 아니라 여러분의 아주 가까운 일상 속에 숨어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항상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